암으로 투병 중인 아내를 살뜰히 보살피는 태연 씨.
와, 오늘은 이거 다 먹었네. <laughs> 잘했어요, 여보. 어. 아유, 내 정신 좀 봐. 나 오늘 가게 일찍 나가봐야 될 것 같아.
벌써? 아직 오픈 시간이 남았잖아.
아, 오늘 가게 할 일이 많어. 너희도 싸우지 말고 엄마 잘 보살펴드리고. 나 다녀올게. 응.
무슨 급한 일이라도 있는 걸까요? 아픈 아내를 어린 딸들에게 맡긴 채 태연 씨가 출근을 서두릅니다. 그런데
갔다 올게요.
첫째 세영이의 눈빛이 어째 심상치 않은데요? 잠시 후 할 일이 많다던 태연 씨의 가게 앞에 의외의 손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미정 씨, 제가 많이 늦었죠?
시간 맞춰 오셨어요.
춥죠? 얼른 들어가죠.
어허, 이제 보니 일 때문이 아니라 이 여자와의 약속 때문에 출근을 서두른 거였군요. 그런 태연 씨의 뒤를 큰딸 세영이가 뒤쫓고 있습니다.
아빠가 만나는 사람이 저 여자였어?
설마 태연 씨 아픈 아내를 두고 바람이라도 피우고 있는 건 아니겠지요? 그런데 마주 앉은 두 사람의 분위기가 어째 영 어색합니다.
저기 태연 씨,
예.
저희 가족회의 날짜 잡혔어요.
언젠가요?
이번 주 일요일 저녁 일곱 시예요. 꼭 참석해 주세요.
예. 참석해야죠.
그럼 그날 봬요.
가족회의에 참석할 정도로 꽤나 가까운 사이인가 본데요. 대체 두 사람 어떤 관계일까요? 그런데 미정 씨가 가게를 빠져나가자마자 세영이가 아빠를 찾아왔습니다.
세영아.
아빠, 나 다 봤어. 아빠가 만나는 사람이 저 여자야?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어떻게 아빠가 우리한테 이럴 수가 있냐고.
아니, 그게 무슨 말이냐니까.
그럼 이건 어떻게 된 건데?
세영이가 건넨 종이는 다름 아닌 가족관계 증명서였는데요. 놀랍게도 세영이의 엄마가 미정 씨로 돼 있었습니다. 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어떻게 아픈 엄마랑 우릴 버리고 딴 여자랑 결혼을 할 수가 있냐고.
그래, 그 일 년 전에 엄마랑 합의이혼하고 저 아줌마랑 재혼한 건 맞는데 아빠는 그 엄마를 사랑해. 그러니까 아무것도 변한 건 없어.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자식들 몰래 다른 여자와 결혼까지 하고 태연 씨 참 뻔뻔합니다. 이혼한 아내와 함께 살면서 다른 여자와 결혼을 한 남자. 대체 이들에겐 무슨 사연이 있는 걸까요? 그 기막힌 이야기가 공개됩니다.
며칠 후 태연 씨는 약속대로 가족회의에 참석하기 위해 미정 씨의 집을 찾았습니다.
어서 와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미정 씨를 따라 집 안으로 들어서자 장모 정옥 씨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왔나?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어, 그래. 얼른 할게.
예.
무슨 이유인지 태연 씨 긴장한 기색이 역력한데요.
이거 받게. 자네 몫이야.
태연 씨가 자리에 앉자마자 통장을 건네는 정옥 씨. 놀랍게도 그 안에는 삼억 원이 들어있었습니다.
우리 미정이랑 결혼한 지 일 년 좀 넘었나?
예. 일 년 삼 개월 됐습니다.
그럼 이제 그만 이혼하게.
네? 아, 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딸과 이혼하란 장모의 말에 오히려 반색을 하는 태연 씨. 대체 이게 무슨 상황이죠?
저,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잠깐, 자네는 나가서 나랑 얘기 좀 하세.
잠시 후 태연 씨를 데리고 마당으로 나온 정옥 씨. 그런데 웬 여자가 두 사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인사하게. 내 둘째 딸 은정이라고 하네.
처음 뵙겠습니다. 황은정이라고 해요.
처음 뵙겠습니다. 남태현입니다.
으랍쇼, 형부 처제지간에 처음 만난다고요?
자, 그럼 이제 둘이 결혼하게.
네? 아니, 미정 씨 동생이면 법적으로 처제인데 아무리 이혼했다지만 어떻게 처제랑 결혼을 합니까?
그래서 하기 싫단 얘긴가?
아니요, 아니, 그게 아니고요. 하겠습니다.
첫째 딸과 이혼을 시키더니 이번엔 둘째 딸과 결혼을 하란 정옥 씨. 태연 씨는 왜 이런 황당한 요구를 받아들이는 걸까요? 잠시 후
얘들아, 아빠 왔다. 이야!
가족들에 대한 미안한 마음 때문인지 태연 씨가 양손 가득 아이들 간식을 사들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슬며시 아내가 있는 방으로 향하는데요.
당신 왔어?
아픈 아내의 얼굴을 똑바로 보지 못하는 태연 씨.
얼굴이 왜 그래? 가게에 무슨 일 있었어?
사실 나 또 결혼해.
또? 이번엔 누군데?
미정 씨 동생.
놀랍게도 아내 역시 태연 씨가 다른 여자와 결혼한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세 명의 자녀가 있던 는 아내와 이혼을 하고 재혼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얼마 되지 않아 그녀와 이혼을 하고 이번에는 그녀의 동생인 재혼을 하게 됩니다. 와 그들 자매와 번갈아 가면서 결혼을 한 데에는 무척이나 충격적인 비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태연 씨가 황당한 결혼을 하고 어느덧 일 년이란 시간이 흘렀습니다.
와, 오늘도 다 팔았다.
얼마 전 새로 개발한 빵이 인기를 얻으면서 태연 씨의 가게는 유명세를 얻게 됐는데요. 그렇게 일찌감치 장사를 끝내려던 그때
와, 오늘도 벌써 다 팔린 거예요? 요즘 장사 잘 되네요.
저기 은정 씨, 아무리 저희가 결혼한 사이더라도 이렇게 자꾸 찾아오시는 건 좀...
알겠어요. 지나가는 길에 잠깐 들른 거예요.
어째 태연 씨는 은정 씨의 방문이 달갑지 않은 모양인데요.
그럼 갈게요. 아, 점심을 잘못 먹었나? 속이 안 좋네. 아, 태연 씨, 죄송한데 저 소화제 하나만 사다 주실래요? 아, 아까부터 속이 안 좋아서.
잠깐만 여기 계세요. 제가 약 사가지고 올게요.
그런데 태연 씨가 가게를 나서자마자 은정 씨의 표정이 돌변합니다. 태연 씨가 멀어지는 모습을 확인하더니 황급히 주방으로 향하는데요. 대체 뭘 하려나 했더니 태연 씨가 만들어 놓은 밀가루 반죽에 수상한 가루를 넣는 은정 씨.
이 정도면 되겠지?
대체 은정 씨는 무슨 일을 꾸미려는 걸까요? 며칠 후
아니에요. 저희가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거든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 무슨 이게 무슨.
태연 씨 가게에서 한바탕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저희 가게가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거든요.
하실 거예요? 아, 제가 여기 빵 먹고 밤새 배탈이 났다고요. 아, 난 주변에 선물했다가 아주 망신당했어요. 어쩔 거예요? 혹시 어, 황당하게 생각한 그런 거 아니에요? 어?
아니에요. 절대 그럴 리가 없습니다. 저희 가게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어요.
아, 정말 어떻게 해주실 거예요?
보상하겠습니다. 예.
그런데 그 모습을 몰래 지켜보고 있는 두 사람.
저희 빵집에 한 번도 이런
어, 은정 씨가 노린 게 이거였습니까?
아유.
효과가 제대로 있었나 보네.
거봐, 내가 하라는 대로 하면 된다니까. 이제 가게 망하는 건 시간 문제야.
같이 살진 않더라도 분명 결혼한 사이인데 이들은 대체 왜 태연 씨에게 해코지를 하려는 걸까요?